안녕하십니까. 네, 분양알리미 전부장입니다. 아, 저는 지금 이제 덕은지구에 나와 있고요. 지금 이제 덕은지구 중에서도 여기 이제 주유소 보이시죠? 아, 그리고 이제 앞에는 이제 고양시 방향 쪽으로는 이제 강변북로가 되겠고요. 아, 이제 반대편으로 어, 이제 가양대교 방향 쪽으로, 서울 방향 쪽으로는 이제 강변북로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가양대교 이제 북단을 통해서 또 이제 넘어가면은, 아, 이제, 이제 강서 마곡 지역 있죠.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여기는 이제 그 덕은 리버파크 브릿지입니다. 리버파크 브릿지. 아, 지금 이제, 이제 걸어서 저 한강공원까지 좀 넘어갈 수 있는, 아, 아주 편리한, 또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산책이나 또 즐길 수 있고, 또 반대로 또 이제 공원, 한강공원 뭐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이제 쭉 가시다가 요 이제 리버파크 브릿지를 또 통해서 이쪽으로 넘어와서 추후에 이제 덕은지구가 다 조성이 됐을 때, 아, 여기 또 이제 지식산업센터 저 업무단지긴 하지만 또 일 층에는 이제, 이제 상가, 아, 상가들이 들어설 거라서, 어, 굉장히 이제 많은 또, 어, 이제 점포들이 좀 입, 입주를 하겠죠. 또 그 점포들을 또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또 그것도 하나의 또, 또 많은 또, 어, 인구가 또 유입이 되는, 아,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자, 덕은지구. 그래서 여기는 지금 차가 오가고, 어, 또 이제 할 수 있는, 또 사람들도 이 리버파크 브릿지를 또 이용하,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이제 최중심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또 저 뒤쪽에 이제 아파트 보이시지만, 아, 덕은지구에는 한 오천팔백 세대 정도가 있죠. 아, 저, 저 지금 그래서 아파트 단지 뒤쪽으로 해서도 또 이주택 단지도 있고요. 아, 그리고 그쪽으로 해서는 또 이제 뭐 유치원, 초등학교, 아, 중학교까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덕은지구, 아, 지금 덕은지구에는 그렇게 됐고, 이제 또 이천, 아, 이제 한 올해 말에, 네, 올해 말 십이월 달에 또, 어, 덕은지구 또 이 차 부지, 아, 국방대 부지 있죠. 국방대. 예, 국방대 부지에 대한 이제 개발 계획 이제 고시가 될, 아, 예정에 있고요. 아, 또 이제 지금 현재, 어, 또 얼마 전에 이제 영상을 찍어 드렸지만은, 어, 또 지금 이쪽에는 버스는 안 다니고, 저 지금 보이시는 저 아파트 만나는 곳, 예, 그쪽 도로로 해서, 어, 지금 육, 칠 블럭 공사 현장 한 가운데쯤에서, 아, 또 저 상암까지 바로, 어, 다이렉트로 갈 수 있는 버-, 버스 노선 공오사 번 노선 또 안내도 드렸죠. 그래서 이제 버스, 점점 이제 그런 교통이나 이런 부분들은, 아, 좋아질 예정입니다. 아직까지는 많이 좀 부족한 상황이지만, 아, 그래도 좋아질 예정이고요. 지금 이제 덕은지구는 그래서 한참, 한참 지금, 아, 좀 공사 좀 하고 있고, 그래서 좀 어수선한 부분이 있지만, 아, 요거는 이제 감내를 해야겠죠. 당연히 이제 뭐 이제 새로, 어, 생겨나는 이런 지구기 때문에, 아, 지금은 이제 많은 부분들이 아, 좀 불편할 수밖에 없고, 어, 또 그런 이제 환경도 뭐 그런 인프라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굉장히, 아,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 아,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이제 초기에 다 들어오신 분들은, 어, 나중에 다 이제 그런, 어, 시세나 시세 차익이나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다 보상을, 아, 보상이 다 되실 겁니다. 자, 여기 이제 십일, 십이 블럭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팔, 구 블럭, 팔, 구 블럭 뒤쪽 저쪽 지금 안 보이는데, 이제 십 블럭 가는, 아, 쪽이고요. 자, 또 여기가 이제 육, 칠 블럭입니다. 육, 칠 블럭. 자, 육, 칠 블럭, 덕은지구 육, 칠 블럭, 덕은 디엠씨 아이에스 비즈타운은 지금 한강은 요거 지금 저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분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뒤쪽에 보이시는 모델하우스도 보이시고요. 뒤쪽에 이제 건물 웅장하게 보이는 게 저, 저 덕은 리버 워크입니다. 덕은 리버워크. 입주가, 입주율이 한 삼십오 퍼센트 이상, 어, 된 상황이고요. 아, 덕은 지역에서 가장 먼저, 어, 이제 가장 먼저, 어, 이제 분양도 했고, 또 이제 준공이 되어진, 아, 이제 건물입니다. 지식산업센터. 아, 그쪽으로 해서 이제 덕은지구 육, 칠 블럭에 있는 덕은 디엠씨 아이에스비즈타워 같은 경우는 이제 준공되어질 시점에서는 모든 것들이 이제 저 어느 정도 다 정비가 돼 있는 이제 상황이 될 겁니다. 아, 여기 이제 십일, 십일 블럭이 이제 내년 이천이십사 년 올해 준공이 될 거고, 요거 이제, 이제 팔, 구십 블럭도 한 이제 이천이십오 년 한 중반기 정도면 아, 다 준공이 될 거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정도 이제 준공 예정이고, 그 이제 그 그래서 한 두 달 정도 뒤 이천이십육 년 한 일월 정도에 아, 입주를 할 예정인데, 아, 그때 되면은, 어, 굉장히 많은 부분이 이제, 아, 변화가 돼 있을 겁니다. 네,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아, 변화가 될 거니까요. 그런 것을 이제 부동산은 그런 이제 미래 가치를 보고 내가 이제 투자를 하고 하는 거잖아요. 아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 덕은지구의 미래는 굉장히 밝고, 어, 탄탄한 미래를, 아까 이제 예상이 됩니다. 아, 현재 이런 많은 부분들이 이제 불편한 부분들이 해소가 되고, 어, 그런 부분에 또 가장 큰 부분이 이제 지하철역 현재 없지만 지하철역이 생기죠. 네. 그리고 항상 이제 지금은 이제 생기고 일이 진행되는 거는 이제 우선 협상자 대, 대상자로, 어, 이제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지금 아, 우-, 선정이 된, 어, 그것까지 선정이 된 상태고요. 그래갖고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아, 이제 초쯤, 아, 이제 착공이 될 겁니다. 그때만 완전히 이제 가시화가 되죠. 아, 정말로 이제 생기는구나, 이제 공사가 진행이 되는구나, 라는 것이 있고요. 아, 그때면은 그 부동산 또 시장 또 들썩이겠죠.
아, 그 다음에 또 아주 먼 얘기지만 이천삼십일 년 이제 개통이 되니까 그때를 이제 상상해 보시면은, 아, 지금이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어, 굉장히 발달할 겁니다. 아, 네. 그 다음에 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지금 입주시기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 이제 가장 중요하고, 가장 또 이제 좋은 이제 기회라는 거는 육, 칠 블럭이 아직 이제 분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직 이제 기회가 있다는 거는 육, 칠 블럭이 지금 분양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아, 지금 이제 기회고, 아, 천사백만 원대로 지금 분양을 하고 있어서, 아, 그런 부분들이 다 반영이 안 된, 아, 분양가입니다. 아, 추후 미래를 상상해 보신다면 그 값어치를 한번 딱 상상해 보십시오. 예, 값어치를 상상해 보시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궁금하시거나, 아, 이런 부분이 있으시면 오셔갖고 저랑, 네, 상담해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항상 전화 주시면은, 아, 저와 함께 이제 상담해 보시고요. 아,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다 해소를, 어, 오시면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이제 한번 이렇게 영상을 또 이제 덕은지구 중심지에서 또 한번 영상을 찍어 봤는데요. 아, 이제 앞으로 또 뭐, 또 비도 자주 오고 하는 그런 이제 어디 계절이고, 어, 그리고 특히나 이제 이번 연도에는 비가, 비 소식이 굉장히 이제 많다고 하니까요. 아, 장마철에 그런, 아, 뭐 교통, 어, 운전이나 또 이제 그런 집안 단속이나 이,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 좀 안전하게, 아, 아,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덕은DMC, 예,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 아, 덕은지구 육칠 블럭 지식산업센터가, 아, 지금 분양 중에 있다는 거. 그래서 그쪽으로 해서 그쪽 이제 상가하고 지식산업센터 지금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쪽으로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 분양알리미 전부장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